청주 이병정은 됨됨이가 소탈해 사소한 예절에 얽매이지 않았고 외모를 꾸미지도 않았다. 문필에 능했지만 언제나 스스로 숨겨 그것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집이 가난해 생계를 꾸려갈 계책이 없었다. 처가는 큰 부자여서 장인 장모를 비롯해 아랫사람까지 한없이 이공을 업신여기고 모욕했다. 이공이 간혹 처가에 가면 장인은 너 아침밥은 먹었냐? 라고 물었다. 그럴 때마다 처남은 곁에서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지요. 라고 참견했다. 그러면 장인이 종을 불러 말했다. 아무곳 이서방 왔다. 밥을 못 먹었다 하니 안에 물밥이라도 남은 것 있으면 먹게 해주어라. 장인은 이같이 이공을 박대했다. 이공은 뒤늦게 처가 아랫방에 붙어 살게 되었다. 공은 낮 내내 코를 골며 자고 밤이 되어 주변이 조용해지면 비로소 몰래 책을 읽고 시를 지었다. 시과의 해를 맞이해 장차 초시가 열리려 하는데 공은 과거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부인이 물었다. 과거 날이 멀지 않았네요. 당신 과거를 보지 않을 생각이십니까? 이공이 말했다. 과거를 보려 해도 시험지와 필묵을 어디서 마련한단 말이오? 부인은 화장도구를 팔아 돈을 마련해 주었다. 이공은 그 돈으로 과거 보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했다. 처남들과 동서들은 다들 과거 볼 물건들을 마련하느라 떠들썩했지만 이공에게는 과거를 볼 것인지 말 것인지 일절 물어보지 않았다. 이공과 동서 처남들은 과거장에 들어가 모두 높은 점수로 합격했다. 동서는 당시 재상의 아들로 처가에서 사랑받는 사위였다. 그와 이공을 대접하는 것이 하늘과 땅 차이보다 더했지만 이공은 태연했다. 방이 나오자 모두 놀라 말했다. 당신이 어떻게 과거를 보아 합격했단 말이요? 세상 일이란 참 알 수가 없소. 요행으로 붙은 것이라 할밖에. 이공이 대답했다. 우연히 여러분의 뒤를 따라 남은 글과 남은 붓을 얻었는데 뜻하지 않게 적중했소이다. 여러 사람이 크게 웃었다. 회시날이 되었다. 이공이 일찌감치 답안지를 바치고 처남 있는 곳으로 가보니 처남은 아직 답안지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공이 과거장에서 나와 처가로 돌아가니 다른 사람들도 모두 나왔다. 방이 나오는 날 이공이 일찍 아침밥을 먹고 문밖 뽕나무 위로 올라갔다. 그가 오디를 따먹고 있으니 반군이 왔다. 비봉을 빼앗아 보니 자기 이름이 들어있었다. 이공이 반군에게 말했다. 이 집 둘째 사위가 합격한 걸세. 문 안으로 들어가서 둘째 사위께서 합격하셨다고만 말하게. 반군이 그 말대로 했다. 그러자 온 집안 사람이 서로 축하하며 말했다. 그러면 그렇지. 비봉은 어디 있느냐? 반군이 답했다. 문밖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어떤 유생이 빼앗아 갔소이다.
장인과 동서가 나가서 이공을 찾았다. 이공이 말했다. 동서가 이미 사마시에 합격했으니 비봉을 보지 못한들 무슨 손해가 있겠습니까? 여러 사람이 꾸짖고 또 달래며 내려오라 했다. 이공이 내려와 비봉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것은 나에게 온 비봉이요. 왜 찾는 거요? 여러 사람이 비로소 크게 놀라 의아해했다. 처남과 동서는 모두 떨어지고 이공 혼자만 합격했던 것이다. 그 뒤 이공은 벼슬길에 올라 여러 목사를 지냈지만 처가는 가산을 다 잃고 생계를 꾸려가기도 어려워졌다. 이공이 장모를 관아로 모셔와 후하게 대접했지만 서로 한 번도 얼굴을 보지 않았다 한다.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두고 이공의 잘못이라고 말했다.